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사실은 초간단 오이지를 담는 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래서 그걸 다 어제 마트 오이가 싸가지고 그거를 만들어서 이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이게 마이크가 처음이다 보니 마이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쉽지만 그거는 이제 좀 먹은 다음에 다시 촬영할 거고요. 제가 나온 거는 이제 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꿈을 다 이루었어요. 그래서 그 꿈, 이제 지금까지 꿈은 이루어진다, 여러 가지 그런 책과 자기계발서가 있겠지만, 아직도 꿈을 이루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보따리를 풀어놓으려고 그래요. 그리고 생활의 그런 그 삶의 지혜라든가 여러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요. 여기는 지금 저희의 테라스예요. 제가 이렇게 그려서 놓은 겁니다. 꽃도 가꾸고. 그리고 앞으로 그 재활용을 이용해서 그런 폐품 같은 거로 이제 만들고 가꾸고 이제 여러 가지를 인테리어를 하는 모습을 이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별명이 복덩어리예요. 그 할머니가 어릴 때 붙여줬던 별명인데 정말 복덩이인 것 같아요. 말이 씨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무엇을 하든 다 이렇게 <laughs> 복이 들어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고, 꿈이 정말 이루어지고 생각한 게 이루어진 것을, 어떻게 하면 꿈이 이루어지나 이런 것도 이제 쉽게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이제 여기가 바로 찻길 옆에 우리 집이 있는데, 찻길 옆이기 때문에 약간 이제 차 소리가 들려요. 다음서부터는 실내에서 하면은 좀 이제 안 들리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인사드리고, 여러분 꿀마늘 좋으신 거 아시죠? 이제 꿀마늘을 지금껏 해 먹어봤는데 정말 좋아요. 그래서 꿀마늘을 어제 오이 사는 김에 또 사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오이지 담아서 올리고 내일은 꿀마늘을 하려고 그랬더니 오이지는 갖고 내일은 꿀마늘 담그는 거, 그리고 이제 이거 두건 이쁘신가? 두건하고 앞치마, 여러 가지 그런 제가 재봉틀 하는 거, 폐품을 활용해서 만드는 거, 이런 거를 이제 하루에 일기처럼 매일매일 이제 써내려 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을 정말 조금이라도 그 차 한 잔의 여유를 잠깐 즐기실 때, 저에게 이렇게 삶의 활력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제가 만든 테라스인데, 오늘 하늘이 굉장히 태풍이 지나가고 나서 구름이 많이 꼈는데 그래도 그 나름대로 굉장히 멋스러운 것 같아요. 제가 이거 혼자서 이제 처음이라 방송을 하는 건데 하고 아무 도움 없이 제가 사실 이렇게 누가 이렇게 있으면은 좀 떨려갖고 그냥 1대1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좀 약간 이상해도 좀 봐주세요. 처음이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이 테라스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이렇게 아파트나 이런 곳에 사시는 분들이나 사무실에 계시는 분들도 잠깐 이렇게 <laughs> 한번 이렇게 이런 것도 자연을 만끽하는 것도 좋을 듯 하네요. 잠시만요. 제가 이 테라스 모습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요런 것도 제가 이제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왜 집 지을 때 <clears throat> 천장에 붙이는 거 뭐라 그러지? 그거로 이렇게 해서 붙이고, 요것도 이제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시간 날 때마다 폐품을 활용해서 이렇게 만든 게 많죠. 그리고 가슴이 설레요. <laughs> 이런 것이 이제 너무 이제 하고 싶었거든요, 사실은. 자, 여러분 보셨죠? 이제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과 함께 한 개씩 할게요. 오늘은 부족한 거 많지만 이쁘게 봐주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여러분과 친해질 수 있어요. 앞으로 이제 잘하고 여러분도 저의 에너지 넘치는 그런 거를 받아서 받아서 즐거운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